안녕하세요. 흑선 문제로 사는 문제입니다. 문제를 보고 정말 좋은 문제다 생각이 들어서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풀어보세요. 우선 끊는 수는 단수를 맞아서 바로 잡힙니다. 안되고요. 그렇다면 한 점을 끊어볼까요? 백이 이어만 준다면 막아서 살 수 있는데요. 백도 단수 치는 수가 좋습니다. 때릴 수밖에 없을 때 이것을 단수 쳐서 패가 납니다. 패는 실패입니다. 그렇다면 한 칸 뛰는 수는 어떨까요? 백이 이을 때 끊어서 언뜻 보면 잡은 것처럼 보이는데 일선에 먹을 치는 수가 있습니다. 때려서 이 진행도 역시 패가 납니다. 틀렸고요. 흑을 살리는 첫 수는 일선에 붙이는 수입니다. 백이 이곳을 잇는다면 끊어서 이 붙여둔 수가 자충을 만들어 빅으로 살았습니다.